어제 가래 때문에 숨을 못 쉬어서 할머니 엄마가 이거 산소호흡기를 밤에 하셨대. 숨을 못 쉬어갖고. 우리 지금 엄마하고 재웅이 됐고 밖에 외식하러 나가고 있어. 오늘은 전에 왔던 일식집에 왔어요. 오늘 정식 요리를 시킬 겁니다.
이렇게 갑자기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놀라고 고맙습니다. 하나님, 우리 또 크리스천 신시아가 고모가 이렇게 대접한다고 이렇게 데리고 와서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겁을 내요. 그래서 이렇게 요만큼씩 샐러드 요만큼씩 할머니가 요렇게 질리지가 않아.
저는 감자전이에요.
감자전이래. 저거 3등분 해. <laughs> 이거 다 3인분이야. 이거 다. 아이, 훌륭하다. 네. 튀김에 홍어에 막기에 초밥에. 해.
뭐 들어가기 못 넘어가기도 하고.
살에 들린 것처럼 막 기침을 막 해.
그래갖고 계속 아무리 해도 그 숨이 안 쉬는 거야.
세상에. 알밥과 또 알탕. 이거. 그렇지. 엄마 그렇게 밥을 비벼서 잡세요.
그래, 잘 먹고.
그 매운탕 그 살도 갉아먹고. 엄마가 저번 때는 못 드시던 알밥까지 다 싹싹 다 잡수셨어. 그래서 오늘은 싸갈 게 없어요. 이것도 엄마가 다 매운탕 생선 다 건져 먹어서 싸갈 게 없어. 감 껍데기를 깎지 않고 억센 거를 저렇게 씹어서 잡수신다? 아유, 이렇게 깎아놓은 게 있는데도 이건 안 드시고 저거를 드신대. 껍데기 영양이 많다고? <laughs> 아이고.
옛날부터 안 깎고 먹었어. 우리 감나무인데 감 이런 거야. 그거 짜 먹었어. 그 마당에 감나무 있잖아.
아유, 그래. 나도 그 감나무 알아.
네.
엄마 등허리는 더 안 눕혀도 되겠지? 그렇게.
아, 이게 운동이지?
엄마가 이제 오늘 마사지 체어도 하고 옥상에 앉아서 또 바람을 조금 맞고 있어요. 감기가 걸려서 금방 들어갈 거예요.
네가 아재를 하고 앉았으면 그때.